아, 지난주에 뭐 백미라 하면 아, 일요경마 오경주였습니다. 팔 조의 천상의 여왕, 아, 정말 뭐 휴양마라서 쉽게 추천할 수 없는 마필이었던 것 같은데 어, 쌍까지, 쌍머리까지 자신하여 하시면서 그 A급 승부를 전해주셨는데 뭐 어떻게 그 오경주에 대해서 확신이 있으셨나요?
어, 일요일날 오경주 같은 경우는 아마 저도 오랫동안 기억이 남을 경주로 생각이 듭니다. 어, 배팅 강도도 끌어올렸고 대표 경주가 좋은 배당으로 적중이 됐기 때문이고요. 어, 그리고 현장에서 끝까지 또 쌍승식을 어, 한 방으로 추천을 해드려서 아마 팬들께 도움이 됐다는 생각에 저도 많이 흥분했던 경주입니다. 어, 천상의 여왕이라는 마필을 어떻게 쌍머리까지 추천하셨냐고 묻는데, 그거는 브루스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공부를 안 하셨기 때문에 여쭤보는 거죠. 음, 기본적인 공부가 돼 있고 분석이 돼 있다 그러면, 어, 왜 노렸어야 되는지, 어, 데이터가 있는 겁니다. 어, 일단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어, 운전하면서, 어, 얘기하긴 그러니까 휴게소 들어가서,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커피 한잔 하자고요. 자, 지난 일요일 오경주에서 A급 경주를 적중을 시켰습니다. 음, 상당히 짜릿한 경주라는 것은, 어, 밑에 음성 파일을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 어, 일단 어떻게 이 마필을 휴양 마필인데, 아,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었냐, 아, 요거를 질문하셨는데, 자, 일단 유월 달에 뛰고 나왔으니까, 아, 상당히 심각하게 오래 쉬-, 쉬었습니다. 아, 정확한 근거라든지 데이터가 없으면 절대로 강하게 추천할 수 없는 마필이라는 거 저도 이해를 하는데, 아, 오월 십육일 날 레이스 보시면 플러스 밸류라는 마필을 구마신차 깼지요. 그러면, 어, 이 마방에서, 이 마방에서 이 마필이 승부할 준비가 됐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어, 쌍대가리를 놓을 수 있는 전력이라는 것은, 어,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자, 한 달 전 새벽 조기장에서 봤습니다. 미쳐있는 거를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봤습니다. 미쳐있더라고요. 미쳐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계속. 지, 그 지난주에도 또 봤지요. 그리고 지난주에도 또 보고 출마표가 나왔는데 편성상 대가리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대가리 놓고 때렸습니다. 자, 본예상에서 현장에서 깔끔하게 때리면서 또 이기훈 기수의 이벤트킨이라는 마필을 주력 승부로 때렸죠.
일단은 크게 항구를 하신 경주로 알고 있고요. 음, 복승식이 배당이 녹음하나, 녹음하고 나서 반토막이 났고 쌍승식도 반토막이 났습니다. 자, A급 경주의 위력을 예, 보여드렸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팔 조 마방에서 음, 강력한 승부지를 어, 새벽 조교시 감지를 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일단 매번 피마르는 A급 승부경주, 그리고 승부경주들이 매번 적중할 수 없겠지만은 근거를 가지고 예상을 하고 있고, 부산, 서울, 제주경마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갖고 어, 최선을 다해서 음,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음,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